야, 야, 조용하. 아, 아픈데?
야, 멋지다.
나 내려.
뭐 하세요?
내리고 싶어. 나 내려줘.
미안해!
괜찮나?
뭐라고? 다시 해줘.
살짝 녹여 먹는 슬러시 방법.
야, 먹을 사람.
나 먹어. It's me. 하지 마세요.
<laughs> 누가 줬다고.
아니, 이렇게 짜는 건 국룰 아니야?
응.
존나 우리 엄마 같은.
응, 너만 그래. 권윤아, 이거 두 개나 먹고 너 감기 걸린다 이러다. 아, 이거 써야 돼.
아니, 그래도 걔가
오늘 이거 뽑았는데 미스터리한 콩이 학교의 급식으로 나왔는데 내 것만 고추기름을 엄청 때려 박은 거, 얘네 거는 완전 그냥 맛있는
너무 맛있었다. 짬뽕 짬뽕. 이게 짬뽕이지. 모든 일의 주인공, 고추기름의 주인공 김민서.
<laughs>
김민서.
야, 이거 나지.
고추기름을
미스터 언니를 같이 하나 껌 삼켰잖아. <laughs>
나한테 갑자기 이렇게 톡톡 치더니 웃다가 갑자기 나한테 나 껌 삼킴. 아, 미친 것 같아.
나 혼자 완전 기겁하게 웃고 있으니까 너가 쳐다보잖아.
왜 저래 이러면서.
해결하는 와우한 2024년. 이거란.
이거 왜 붙이는 거야 여기다가?
내가 귀여운 이것도 붙여줄게.
이거 여기다 왜 붙이는 거야?
별로 없어.
최대한 꾸미고. <laughs> 아니 이거 손톱이랑 이거 뭐야 이거 나 예삐? 루비루비? 루비루바? 아 뭐야 이거. 아니 이거 나보고 하악거린다고 여기다 하악 써놓는데.
그래서 내가 하악질을 왜 해?
아니, 뭔지 알죠?
이러니까 얘가 언제 해? <laughs> 고양이도 아니고 언제는 무슨
고멘나
아니 언제 해가 아니라 그러니까 보통 언제 해?
말이야? 안 해.
그녀의 첫 경험.
뭐 첫 경험이야. 첫 조퇴.
그녀의 첫 조퇴. 나는 조퇴도 지각도 한 번도 해보지 않은 모범생이라.
어, 나 괜찮아.
야, 너 아니 진짜.
안 아파. 야, 내가 <laughs> 괜찮다고. 유나, 이거 뭐야?
뭐해? 뭐해? 너 찍고 있어.
넘어지면서 신발 벗.
이것 보세요. 제 남자친구예요. 이번에 2D가 아니라 3D. 아니야, 근데 토모에는 내 약혼자야. 내 남친이랑 남편은 따로 두는 거랬어.
너 뭐해?
헛배.
너 뭐해?
갬성 타는 중.
왜 저런?
네. 아, 민서 가슴 만지고 나서 한 줄 평. 나로서 느낄 수 없는 새로운 촉감이었다. 와, 씨발. 야, 뭐 특별할 건 이것만 좀 잘하는 게 아니야. 민서야, 이거.
지난돌. 그래 미소년 얼굴 만들어.
응. 잘 봐. 야, 문맥상 나.
여기 틀리네?
3번.
병신인가?
안녕하세요. 홍사 19조입니다. 민서TV 구독과 좋아요.
말해도 돼, 유나야?
응.
아, 알려줄게.
내가 3점 마지막 문제 틀렸어.
안녕. 괜찮아.
아니,
진짜?
안녕, 이거 내 거다.
미쳤다.
야, 그거 알아?
응.
여기 제목 있잖아.
응.
이거 거친 아니고 사실 빡센이야. 생각보다 더 빡센 질풍노도인데 쌤이 강제로 순화시켰어.
순화시켜야지, 이렇게. 전시하는 거는.
아, 왜? 빡센이 욕도 아니고.
남소 시켜줄까?
여자도 아니고 이미 남자를 받을 필요가 없지 않나?
야, 얘 썸남 있어. 알아?
썸남은 맨날 생겨.
똑같은 애야.
얘들아, 나 뱅키시가 보고 싶어. 너희가 만약 이 작품을 마주친다 하면은 그냥 멋대로 꾸기고 막 망가뜨리고 해줘, 오케이?
오케이.
아니면 방화를 질러도 돼. 담배 피는 애 있으면 이렇게 재떨이 이렇게 해. 이거 재떨이 하면 되겠다.
진심이야? 진심이야?
뭐? 어, 진심이야.
뭐야?
야, 선재가 왜 이렇게 유명한 건지 몰라.
현재 없고.
아 근데 존나 잘생겼다.
나랑 엄마랑.
저희는 지금 제 슬리퍼를, 아니 슬리퍼를 왜 안 갈아 신었지? <laughs> 쟤 왜 저래? 아, 미친 것 같아.
아무도 몰라.
아, 나 너무 힘들다.
저 여기 내려가면서 넘어졌거든요.
심지어 엉덩방아 쪘잖아. 우와, 진짜 레전드.
우와. 우리 반만 시험 구경.
우리 반. 아니, 우리 반이 내 책상.
이것은 저희 부계예요. 짱이죠? 저는 이 사람이랑 사귀고 있어요. 제 남편.
나 뜯어버릴 거야.
<laughs> 아니 뭐야. 저희 반에 꽃이 사라졌어.
뭐 뜯은 거야?
당황스러워. 야, 우리 비 와?
아니, 내일 온대.
근데 왜 이렇게 우중충해?
내일 오니까.
티가 코브라. 코브라. 냥! 이거 선생님들이 하시구나.
진짜?
자세히 보아야 예쁘다. 너도.
안녕하세요.
알아? 다스케!
미친 것 같아.
사륜안. 너의 팬티는 핑크색.
그게 뭔 소리야?
오타쿠라면 알 것.
와, 미친 것 같아. 와!
시치라는 나요. 준나이대요. 오코치 유타 사랑해? 내 남편? 약간 장생님 있을 법한 그런.
이름 누가 지었냐고.
몰라. 막상 너 눈에 띄고 싶어서 온갖 지랄. 하지만 막상 너가 앞에 있을 때 이거 권윤 아니야?
이제 인정하는 거야?
맞지? 나지.
아, 뭐 딴 거 있잖아.
그러니까 내 애인이 진짜 완벽한 내 이상형이야.
어.
근데 털이 너무 많아. 그러니까 머리털도 많고 눈썹 털도 많고 속눈썹도 많고 코털도 많고.
자르면 되잖아.
아니 자르면 바로 다시 자라. <laughs> 그거 vs 대 완벽한 이상형이랑 똑같은데 털이 아예 없어. 속눈썹도 없고 눈썹도 없고 머리털도 없고 코털도 없고 그냥 아무것도 없어. 그러니까 그거지. 곰 같은 사람 vs 대 외계인 같이 약간 생닭 같은.
나 생닭할게. 차라리 심어주거나 뭔가 이렇게 만들 수 있잖아.
아니야. 심어줘도 빠져.
아니 심지 아, 아니야, 잘못 말했어.
심지가 약해가지고 그냥 똑 빠져.
미안해. 아, 그러니까 심지 말고 내가 가발을
아, 그치 그치. 눈썹도 그리면
그리면 되잖아. 요즘 잘 나와.
그니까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자기 전 저희 루틴을 찍어볼 건데요. 일단 물 좀 마실게요. 일단 <laughs> 토너. 사실 화장솜에 묻혀서 해야 되는데 제가 귀찮아서 그냥. 근데 저만 이렇게 안 바르지 않나요? 다들 이렇게 하지 않나? 그 다음에 이거 앰플. 얼굴이 많이 후끈거려서 그 다음에 수분크림 소량만 떠서 얼굴이 말이 아닌데? <laughs> 마지막으로 바세린 발라줄 거예요. 너무 많이 발랐는데? 괜찮아요. 편집은 민서가 알아서 하겠죠? <laughs> 약간 자르고 나면은 너무 남는 게 없을 것 같으니까. 어머, 내 얼굴이네? 이것도 알아서 모자이크 처리해주겠죠? 이거 잘라줘. 알겠지? 잘라야 돼. 아, 왜 이렇게 못생겨? 아, 조명 때문에 그래.
응.
아무튼 이렇게 저의 스킨케어가 끝났습니다. 짧게 저희 책상이라도 보여드릴까요?